부활절 들어봤어?
예. 들어봤어요.
아니요, 이거 처음 들어봤어요.
부활절 어떤 날일까?
달걀 준 날.
계란 먹는 날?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요.
계란 맞는 날로 알고 있어요. 계란 받는 날. 누가 부활한 날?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신 날.
달걀 먹는 날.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날.
그냥 계란 나눠주는 날.
예수님 부활하신 날.
너는 부활을 믿냐?
모르겠습니다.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죠?
어.
네.
아니요. 아니요.
네.
부활. 네.
아니요?
아니요.
네.
부활절에 달걀을 왜 먹지?
몰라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니, 질문이 너무 어려워요, 이거.
예, 반갑습니다. 오늘 부활절 채플입니다. 2학년, 3학년들은 작년에 그 성탄절 채플 때 한번 이렇게 했었죠. 뵀었죠. 그래서 덜 어색할 텐데 1학년들은 입학해서 아마 채플이란 게 처음일 겁니다. 코로나가 좋아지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또 원활하게 채플이 좀 다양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늘 부활절 채플로 모이는데요. 그 성탄절에는 성탄절 인사가 있죠. 알죠? 예, 메리 크리스마스가 있는데 부활절도 부활절 인사가 있습니다. 부활절을 영어로 혹시 아십니까? 예? 예, 부활절을 Easter라고 합니다. Easter.
Easter, Easter.
그래서 부활절 인사할 때는 편하게 앞에 해피 붙여서 Happy Easter. 자, 우리 시간에 옆 사람 양쪽으로 앞뒤 사람에게 한번 좀 여러분 웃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미소를 지으면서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Happy Easter 시작! 그럴 줄 알았다 내가. <laughs> 아, 여러분 그 미국 대통령 중에서 버락 오바마 대통령 아시죠? 미국의 44대 대통령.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최초라는 단어가 되게 많이 붙어요. 케냐계 아버지와 미국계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최초의 아프리카 계통의 미국 대통령이었고, 또 오바마는 최초로 하와이에서 태어난 미국 대통령이기도 합니다. 그는 일리노이주라는 주의 상원의원으로 있다가 2009년도에 대통령으로 당선되었고 재선을 거쳐서 2017년도까지 대통령을 했고 현재 퇴임 중인데요. 이 사람이 전국적으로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바로 2004년도에 열렸던 민주당 전당대회 때 연설 한 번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대회는 오바마가 이렇게 뜨기 위한 대회가 아니라 당시에 대통령 후보로 나섰던 존 케리 그리고 부통령 후보였던 존 에드워드 이 두 사람을 지지하는 연설자로 나왔었는데 그의 연설 시간은 고작 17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데 이 17분의 연설로 통해서 그는 갑자기 저 구석탱이에 뭐 흔히 좀 나쁜 의미로 쓰는 말 중에서 왜 듣보잡이 있죠. 듣보잡. 누구세요? 그런 오바마는 미국에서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누구세요? 뭐 이런 거였는데 이 17분의 연설이 그를 갑자기 저 사람 뭐지? 저 정도 인물이라면 장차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대표할 만한 대통령감인데 라고 한 방에 일어선 그런 연설이었습니다. 연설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시카고 저 구석에 아직까지 글을 읽지 못하고 올바르게 배우지 못해서 글도 못 읽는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는 내 자식이 아니지만 내 문제다, 내 책임이다. 어느 노인 어르신께서 약값을 내야 되는데 이 약값을 지불해버리면 오늘 저녁에 내가 먹을 만한 음식이 없다. 내가 집에서 집세를 낼 돈이 없다. 가난한 거죠. 그걸로 아프지만 약을 살 것인가, 아니면 이것을 아프더라도 참고 있다가 집세를 내고 밥값을 낼 것인가, 그렇게 고민하시는 참 불쌍한 형편의 어르신이 있다면 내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니지만 내 문제다, 내 문제다. 어떤 다문화의 어떤 사람이 미국이란 나라에서 어떤 변호사의 적법한 도움도 없이 불법적으로 공권력에 의해서 억압받는다면 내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나의 시민권이 침해를 받는 것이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내 형제를 지키고 내 자매를 지킨다는, 영어로 말하면 I'm my brother's keeper, I'm my sister's keeper. 내가 내 형제를 지키는 자고 내가 내 자매를 지키는 자다. 이 기본적인 믿음이야말로 바로 이 나라를 움직이는 힘입니다. 이 연설을 했거든요.
If there's a child on the south side of Chicago who can't read, that matters to me even if it's not my child. If there's a senior citizen somewhere who can't pay for their prescription drugs and having to choose between medicine and the rent, that makes my life poorer even if it's not my grandparent. If there's an Arab American family being rounded up without benefit of an attorney or due process, that threatens my civil liberties. It is that fundamental belief. It is that fundamental belief, I am my brother's keeper, I am my sister's keeper, that makes this country work.
이 감동적인 연설의 가장 중요한 문장이 바로 이거예요. My brother's keeper, my sister's keeper.
I am my brother's keeper. I am my sister's keeper.
내가 내 형제를 지키는 자요, 내가 내 자매를 지키는 자다. 이 연설 한마디가 차기 대통령 후보로 올려놓은 그런 연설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구절, 내가 내 형제를 지키는 자고 내가 내 자매를 지키는 자라는 구절은 놀랍게도 성경 말씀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최초로 창조하신 사람 아담과 하와, 그 아담과 하와에게는 아들이 있었는데 바로 가인과 아벨이었습니다. 형이었던 가인은 동생 아벨에 대해서 굉장히 열등감과 분노, 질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인이 자기 마음속에 있는 동생에 대한 어떤 열등감과 분노와 질투를 잘 못 다스리고 계속 마음속에서 걷잡을 수 없이 커진 거죠. 급기야 그는 빈들에서 자기 동생을 죽이고 맙니다. 참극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사건이 일어난 빈들에 아무도 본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는 완전 범죄를 생각하고 입 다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을 보시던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와서 질문하죠. 너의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몰라서 묻는 게 아니죠. 알고 있지만 기회를 주는 건데 가인이 그때 죄송합니다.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랬으면 어쩌면 결과가 달라졌을지 모르는데 가인은 딱 잡아댑니다. 그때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내 동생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어떻게 합니까? 좀 쉬운 말로 바꾸면 내가 동생 시다말입니까? <laughs> 내가 동생 꼬봉입니까? 왜 저한테 그걸 물으세요? 자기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를 딱 차버리는 거죠.
복을 발로 차버렸어.
결국 하나님은 이 동생을 죽인 살인자이자 마지막 기회까지 날려버린 이 가인을 추방시켜버립니다. 여러분 보세요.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그 연설과 가인의 그 행동은 완전히 반대죠. 가인은 내가 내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반항하고 질문한 반면에 오바마는 나는 내 형제를 지키는 자고 내 자매를 지키는 자입니다. 라고 같은 문장이지만 한 사람은 의문문으로 끝났고 한 사람은 정상적인 문장으로 끝났어요. 이게 완전히 두 사람들을 바꾼 거예요. 한 사람은 최초의 살인자가 되고 한 사람은 아주 좋은 평가를 받는 미국의 대통령으로 바꾼 거죠. 우리가 속해 있는 대구제일고등학교는 협성교육재단에 속해 있는 학교입니다. 제가 1학년 수업 때는 간략히 설명했지만 우리 재단의 설립 배경은 6.25 끝난 다음에 오갈 데 없는 전쟁 고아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이렇게 모아서 고아원을 운영했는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앞으로 사회에 잘 정착해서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수적인데 그 당시의 사회 분위기가 전쟁 고아들, 부모 없는 아이들에 대해서 아주 좀 편견을 가지고 서로서로 다 환영하지 않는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다 안 받으려고 했죠. 심지어 학교에서도 아우 이 사람들은 우리가 안 받겠습니다. 아무데도 교육을 받을 데가 없고 기회가 없으니까 그때 설립자께서 내가 할 길 내가 개척이라는, 내 인생의 길은 내가 스스로 개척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설립한 것이 이 협성교육재단의 출발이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어려움 당한 사람의 아픔과 고통, 이대로 방치하면 영원히 나쁜 상황으로 빠지게 될 그 사람들의 안타까운 상황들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의 고통을 함께하고 싶었던 그 마음, 그 마음이 지금 우리 이 재단과 우리 학교의 모토가 된 것이죠. 그리고 그 선한 DNA는 지금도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전수되어지고 또 계승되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 협성교육재단의 심정입니다. 제가 자꾸 왔다 갔다 하죠. <laughs> 영어 단어에 보면 compassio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compassion. 여기 단어가 뜰 거예요. compassion.
이 단어는 합성어죠. 함께 한다는 의미의 com, 그 다음에 passion, passion은 열정. 근데 열정도 있지만 동시에 고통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고통. 그래서 compassion이란 말은 어떤 사람이 고통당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외면하지 않고 쌩까지 않고 어려움 당한 사람의 고통을 내 고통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연민입니다. 연민. 함께 하는 것. 누군가 힘들어하면 나랑 관계없는 사람인데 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내가 불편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헐벗고 있는데 내게 여벌옷이 있으면 이게 불편하고 왠지 미안하고 그래서 내 옷을 하나를 주고 싶은 마음, 그것이 바로 연민이죠. 연민, compassion이죠. 불쌍히 여김, 공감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 compassion의 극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요, 자기의 한계가 분명해요. 우리가 정말 요즘 같은 때는 태양계를 벗어나서 저 멀리 성단으로 우주선을 띄워보내고 원자와 분자를 연구하고 사람의 게놈, 유전자를 다 분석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연약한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코로나라는 이 바이러스가 갑자기 우리 인간을 침공해 오니까 어쩔 줄 몰라면서 전 세계가 멘붕이 되고 다 락다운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작년 기억하실 거예요. 그죠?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런데 그 연약한 인생의 가장 최종 끝판왕이 뭐냐니까 바로 죽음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이 땅 살 때는 대단한 것처럼 보이고 세상에 무서울 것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살면서 죽음이라는 한계를 만나면 거기에서 우리는 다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지금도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어머니께서 많이 병약하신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종종 병원에 모셔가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늘 제가 느끼는 게 참 인생이 연약하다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 불쌍한 인생, 우리 사람의 처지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먼 천국에서 보시면서 아이고 참 안 됐네, 불쌍하네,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의 불쌍한 형편을 예수님께서 절절히 공감하시고, 공감으로만 끝난 게 아니라 어떻게 하죠? 친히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그게 성탄 아닙니까? 함께 우리와 그 고통을 나누시고 죄 없는 분으로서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의 수치와 고통 중에 죽으시고 무덤에 묻혔지만 그걸로 끝나지 않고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신 날이 바로 부활절이죠. 부활절. 그래서 인생 최대의 문제인 사망, 죽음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처럼 여러분처럼 참 우리도 연약한 인생이지만 불쌍하지만 약하지만 우리 누구라도 예수님께 가서 저도 좀 그 소망을 주세요라고 도움을 구하면 예수님은 외면치 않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선하시고 좋으신 분, 바로 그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신약성경 요한 1서 3장 18절에 보면 자막이 나올 거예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의 말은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말이 아니라 결국 사랑한다는 말에 책임지는 행함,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그 행동으로 증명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천국에서 얘들아 너희를 참 사랑해, 너희가 참 소중해 라고 말만 했더라면 그 사랑이 어떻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얘들아 참 사랑한단다, 화이팅 힘내, 이걸로 끝나지 않으시고 직접 그 사랑을 책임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사랑이 증명된 것이죠. 대한민국에는 1년 내에 여러 가지 국경일도 많고 기념일도 많습니다. 그래서 쉬는 날이 많은데 그 중에서 누가 태어났다고 노는 날이 딱 두 번이죠. 아시겠습니까? 두 번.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 그 다음에 석가모니가 탄생하신 석가탄신일, 두 번 놉니다. 재밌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누가 태어났다고 공식적으로 쉬는 날이 이틀인데 두 사람 다 우리나라뿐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종교가 있든 없든 기독교이든 천주교이든 불교이든 뭐 다른 종교든 간에 일단 매년마다 이분들 때문에 이틀 쉬니까 일단 이분한테 일단 감사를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누가 태어났다고 기념하는 일은 있지만 누가 부활했다고 기념하는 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절이 유일합니다. 성탄절보다 부활절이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살면서 도무지 극복할 수 없는 가장 문제의 끝판왕이 죽음인데 그 죽음조차 이긴 부활을 믿는다면 살면서 낙심하고 포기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고3 여러분 힘들죠? 예, 뭐 저도 작년까지 2년 연속으로 수험생 부모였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알아요. 근데 고3은 아무것도 안 해도 힘들어요. 그냥 <laughs> 내가 대한민국의 고3이란 자체가 힘든 거죠. 눈 떠보니까 고3이야. 그럼 그냥 힘들어요. 수학도 힘들고 영어도 힘들고 하지만 그냥 고3이라서 힘든 거예요. 존재 자체가 힘든 때예요. 고2는 어때요? 작년에 기억나죠? 코로나 때문에 입학식도 무려 몇 달 지나서 하고 등교는 또 얼마나 늦어졌습니까? 집 침대에 앉아서 줌으로 수업하는 게 여간 유혹이 아니죠. 그죠? 거기에서 똑바로 앉아가지고 수업에 집중하기는 진짜 힘든 일입니다. 1년을 다 보내면서 도무지 내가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벌써 2학년이 되고 말았습니다. 1학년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도 바쁜데 얼마 전에 벌써 쳤던 그 전국 모의고사 보면 아, 이게 고등학교 공부구나 싶을 겁니다. 선생님들은 쉬울까요? 뭐 저도 이제 교사 중에 한 사람이니까 굳이 내가 우리 편 실드를 치자면 여러분 작년에 줌 수업한다고 여러분도 힘들었지만 선생님들은 더 더 더 힘들었습니다. 생각해봐요. 아무도 없는 빈 교실에서 노트북 켜놓고 수업하는데 출석할 때만 잠깐 피곤한 목소리로 에, 에 이게 다예요. 그리고 한 시간 내내 검은색 화면 보면서 선생님 혼자 열심히 말하고 있는데 도무지 이걸 듣고 있는지 간혹 출석 부르면 또 없어. 근데 잠시 뒤에 와가지고 쌤 화장실 갔다 왔는데요, 뭐 이렇게 말해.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달을 했으니까 얼마나 선생님들도 힘들었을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우린 전부 다 꼬마도 힘든 게 있고, 여러분 같은 청소년도 힘든 게 있고, 또 저 같은 이제 <laughs> 꼰대 나이쯤 되는 우리 아저씨 아줌마들도 어려운 데가 있고, 심지어 연세가 높으신 어른들도 힘든 게 많아요. 전부 다 힘듭니다. 내가 힘들죠. 근데 나만큼 내 옆에 있는 친구도 힘든 게 있고, 수업 시간에 너무 힘들죠. 학생들이 힘든 만큼 쌤들도 힘들어요. 그러면 우리 다 힘드니까 그냥 다 같이 인상 쓰고 막 성질내고 살까요? 그럴 순 없잖아요. 조금만 생각을 바꿔보면 나도 힘들지만 저분도 힘들어요. 내가 힘들다고 인상 쓰는데 저분은 그냥 힘든데 내가 인상까지 써버리면 얼마나 더 힘들까? 우리 그러지 말고 좀 품어주고 좀 이해해주고 좀 사랑하며 살면 좋겠습니다. 힘들어 보이면 제발 좀 생까지 말고 가서 빈말이라도 힘들지라고 좀 말해주는 게 돈도 안 들잖아. 현대사회는 치열한 경쟁사회입니다. 심지어 생존 경쟁이래. 목숨 걸고 이 레이스에서 도태되고 낙오되면 그냥 생존 자체가 어려워지는 그런 시대라고 하죠. 옆에 있는 친구가 평생 가야 될 좋은 친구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친구라기보다는 내 인생의 라이벌, 잠재적인 나의 경쟁자, 이렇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이런 치열한 사회에서 전부 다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잘 살 거야 라고 경쟁하는 사회에서 요즘 사회가 요구하는 인재가 뭐죠? 협업, 콜라보레이션, 콜라보라죠, 콜라보. 그 협업 잘하고 공감을 잘해주는 게 훨씬 더 큰 능력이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좀 지난 얘기인데 한 5년 전에 2016년도에 한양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굉장히 좀 쇼킹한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 쌤들 아실 건데요. 6년 동안 뇌병변으로 장애가 아주 1급 장애인 친구를 중학교, 고등학교 계속 그 친구를 도와줬던 김예환 양이라는 친구가 한양대 자원환경공학과에 합격했습니다. 사실 이 친구의 성적은 그 학교에 갈 성적까지는 잘 안 돼요. 내신이나 수능 성적으로 간 게 아니라 바로 이 인성으로 들어간 거죠. 무려 경쟁이 15.5대 1이었는데 이거를 뚫고 입학했어요. 근데 신기한 게 입학한 다음에 좀 걱정스럽잖아. 입학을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공부 잘하는 사람하고 같이 경쟁할까 싶었는데 막상 대학생활 해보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보다 성적이 더 괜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주 인기 있는 스포츠 스타, 그 다음에 연예인들, 이런 사람들이 최근에 학폭 사건으로 굉장히 말이 많고 시끄러웠습니다. 우리 다 잘하는 사람 중에도 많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내가 한 10년 지난 다음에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연예인이 되고 스타가 될 줄 알았다면, 내가 가수가 되고 탤런트가 되고 배우가 되고 그런 게 될 줄 알았다면 과연 학폭을 저질렀을까요? 장관이나 아주 고위 공무원 되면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으로 정한 인사청문회를 합니다. 그때마다 늘 걸려 나오는 단골 메뉴가 있죠. 위장전입, 병역기피, 부동산 다운계약서, 논문 표절, 이런 것 때문에 전 국민 앞에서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합니다. 과연 그들도 내가 장차 한 20년 후에 30년 후에 우리나라 제일 높은 공무원이 되고 장관이 돼서 청문할 줄 알았을까 몰랐을까요? 알았다면 학위 논문 표절했을까요? 부동산 할 때 가짜로 다운계약서 썼을까요? 군대 가기 싫어서 꼼수로 막 썼을까요? 안 했겠죠. 그때는 주변 사람들이 상처를 받든 말든 신경 안 썼어요. 자기밖에 몰랐어. 자기밖에 몰랐어. 그때는 좋았겠지. 그때는 남들보다 더 우월하고 다른 사람을 좀 눈 아래 보면서 참 너희들이 날 알아 이렇게 했을지 몰라도 지금 와서 평생에 우리 가문의 영광으로 남을 만한 대대로 야 우리 집에 누구께서 장관하셔서 누구께서 탤런트야 이렇게 영원토록 자랑할 만한 그런 일을 앞두고 수십 배의 고통을 받고 노력해서 올라갔는데 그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하고 그만두고 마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쉽죠. 혼자 독주하는 게 아니라 함께 잘 사는 법을 알았더라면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올 텐데 얼마나 좋았을까요? 공부는 잘했고 운동은 잘했고 연기는 잘했고 다 잘했지만 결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인생을 잘못 산 게 되고 만 것입니다. 저는 대구제일고등학교가 제 마음에 자랑스러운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여러분에게도 대구제일고등학교 다니는 3년이 여러분 평생의 삶에서 돌아보면 참 재밌고 의미 있고 감사하고 고마웠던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치열한 경쟁사회 속에서 우리 모두 다 1등이 될 수는 없습니다. 내신 1, 2등급은 그 숫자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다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잊지 말 것, 우리는 공부로 성적으로 다 1등급은 못 되고 다 좋은 성적 받지 못하지만 어쩌면 더 중요한 행복, 감사, 그 다음에 어떤 인성, 예의 바른 사람, 이 부분에서는 제한이 없어요. 우리 학교에서 딱 4% 뽑아서 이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상위 4% 뽑아서 이 사람은 감사한 사람이다. 안 그렇잖아요. 감사와 행복과 어떤 인성이 잘 바른 사람은 자기가 방향을 잡고 가져오는 만큼 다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상적이지만 우리 학교 다니는 모든 구성원이 600명이 넘는 모든 학생이 전부 다 감사한 사람, 예의 바른 사람, 행복한 사람 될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도 모두가 다 학교 생활이 너무 감사하고 의미가 있고 복된 생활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올 때마다 좀 설레면 좋겠습니다.
살짝 설렜어 난.
살짝 설렜었지. 미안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도 학교 오는 게 좀 기뻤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들도 학교 출근하는 게 좀 설렜으면 좋겠습니다. 살짝 설렜어. 생각해보세요. 내가 1학년 때 수업 때 자주 얘기하지만 보세요. 제가 만약에 아침에 학교 올 때 오늘 또 학교 가야 돼. 어우 짜증나. 애들 보기 싫은데. 이런 마음으로 학교 온다 생각해 보세요. 또 수업할 때마다 또 이 반이야. 이 반 짜증나는데. 그런 식으로 수업 들어가 있다면 그 수업을 들으려고 앉아있는 애들은 행복할까요? 불행한 거죠. 불행한 거죠. 반대는 어떨까요? 선생님들이 막 열심히 수업을 하시는데 앉은 애들이 짜증나, 재미없어, 지겨워, 잠와, 의미 없어, 이런 애들로 가득한, 20명이 가득 차 있는 교실에서 수업하는 선생님 마음이 얼마나 비참할까요? 비참할까요? 물론 이제 <laughs> 여러분 영어, 수학 뭐 이런 것들이, 국어 뭐 사회, 과학 이런 과목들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주지 못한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여러분 같은 시기를 지나왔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이 채플 준비하면서 오늘 메시지 제목을 내 이웃이 누구냐라고 잡았습니다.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수치스러움과 공포와 고통을 온전히 당하셨고 무덤까지 내려가셨다가 그 사망 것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그 사랑이 입에 발린 소리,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랑이 찐이었음을 친히 증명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의 삶을 온전히 내어주는 그런 삶이 되셨죠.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도 좀 물으시는 것 같아요. 너의 이웃은 누군데? 나는 내 사랑이 진짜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수치스러움과 공포와 그 고통을 온전히 다 감당하고 죽음을 이기고 사망 것을 이기고 부활함으로 나의 사랑한다는 말이 입 발린 소리가 아니라 진짜임을 삶으로 증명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내 이웃은 누군데? 너는 누구를 사랑할 건데? 누구를 위해 섬기고 누구를 위해 낮아질 건데? 다들 높아지려고만 하는 지금에 정말 사랑하는 내 이웃을 위해서 어떻게 할 건데? 라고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내 곁에 앉아있는 그 친구가 여러분의 이웃이 아닐까요? 힘들어할 때 따스한 말 한마디, 어깨 한번 이렇게 도닥여주는 것, 그걸로도 희망을 주고 살아갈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웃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교목인 저도 또 당연하겠지만 교장선생님을 비롯한 모든 우리 선생님들도 여러분을 도와주고 섬겨주려고 애쓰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거죠? 오케이, 이해를 하시네요. <laughs> 바라는 거는 우리만 아니라 우리 함께 좀 다 하면 좋겠어요. 대구제일고등학교라고 공동체가 되어졌는데 우리 모두 다 이 마음으로 살면 얼마나 3년 행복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귀하게 세우신 협성교육재단 그리고 대구제일고등학교를 통해서 대구가 복을 받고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 가정이 복을 받고 여러분 때문에 살아갈 모든 삶의 환경에서 여러분 때문에 행복이 퍼져나가는, 행복을 유통시킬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Happy Easter.
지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한계가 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죽음의 상황, 모두가 다 죽음의 벽 앞에서 고통하고 힘들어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말로만 하지 않으시고 직접 오셔서 십자가의 고통과 사망의 저주와 수모를 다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이 진짜임을 증명하셨고, 이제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랑했던 것처럼 너희도 이웃을 형제를 사랑해주고 너희 형제를 지키는 자, 너희 자매를 지키는 자가 되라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 대구제일고등학교의 모든 교직원들과 학생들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 형제를 지켜주는 자, 자매를 지켜주는 자가 될 수 있게 도우시고, 갈수록 시대가 각박해져가고 자기만 챙기는 냉정한 시대가 되었지만 함께 아파해주고 함께 연민해주고 그의 고통을 내 고통으로 채울 수 있는 따뜻한 사람, 소통할 수 있는 사람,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많이 키워져가는 복된 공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부활의 의미를 같이 나누면서 우리 마음속 조금이라도 따스해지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제일고등학교 더욱더 복된 학교, 귀한 학교, 많은 사람에게 칭찬받는 학교와 학생과 교직원들에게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